하고 무식하게 보이지만은 이 사람은 그래도 정의감 있는 사람입니다. 행동이 빠른 사람입니다. 이 사람이 작당을 합니다. 이 사람이 주가 돼가지고 말렌코프도 포섭을 하고 주코프 포섭을 해가지고 정치국 회의를 하는 자리에 베리아를 앉혀놓고 거기서 딱 안면 바꾸고 당신은 지금까지 공산주의를 배신했다. 현장에서 체포하겠다 해가지고 문 열고 그 딱 대기하고 있던 군인들을 불러가지고 딱 거기서 현장에서 체포를 해가지고 끌고 가버려요. 그리고 후임자를 바로 임명해요. 궁정 쿠데타죠. 그게 한 6개월 뒤에 일어났어요. 베리아가 날아가 버렸어요. 베리아. 그 다음에 또 하다가 누구한테 실권이 넘어가느냐? 흐루시초프한테 넘어갔어요. 흐루시초프가 당서기였습니다. 당의 조직을 장악하고 있는 사람이고 말렌코프는 수상이었고 외교는 몰로토프가 하고 있었어요. 역시 공산당에서는 당 조직을 장악하고 있는 사람이 여러 가지로 스탈린도 당 조직을 장악하고 있었기 때문에 자기보다 훨씬 명망이 높았던 트로츠키를 제치고 정권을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. 흐루시초프가 곧 54년쯤 되면은 제1인자가 됩니다. 이 사람이 뭘 했느냐? 이 사람이 이제 놀라운 일을 하죠. 흐루시초프가 이제 놀라운 일을 합니다. 많은 사람들이 흐루시초프를 하면은 별 볼일 없는 사람으로 봤는데 아무도 그 사람이 그렇게 용기가 있는 사람인 줄 몰랐어요. 가슴 속에 스탈린에 대해서 한이 맺힌 줄을 몰랐어요. 항상 스탈린 옆에서 웃기기도 하고 말하자면은 애교를 부리기도 한 사람인데 딱 자기 권력을 잡으니까 무슨 조사를 시키느냐 하면은 숙청된 역사에 대한 조사, 그 다음에 강제수용소에 어떤 사람이 지금 끌려가 있는지 그걸 조사를 시켜요. 그런 조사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스탈린 격하 연설을 합니다. 스탈린 격하. 1956년 제20차 전당대회에서 물론 2월 달인데 비밀연설이죠. 비밀연설. 당 중앙위원회 사람들 다 불러놓고 6시간 동안 연설을 해요. 스탈린을, 그때까지만 해도 스탈린은 하나님, 하나님. 스탈린이 저지른 그 악독한 걸 6시간 동안 이야기합니다. 6시간. 듣고 있던 사람들이 아마 벼락 맞은 사람 같아요. 그 충격은 박수 치는 사람.